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가만히 두었던 작은 틈이 어느 순간 마음 깊은 곳을 무너뜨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작은 틈마저 품으시는 주님의 손길을 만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아침 우리의 발걸음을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작은 일들을 가볍게 넘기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분별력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내가 살아온 성품이나 방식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굴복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성령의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작은 일이 큰 일이 됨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범죄학에는 깨진 창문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깨진 창문 이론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유리창이 깨진 상태로 길거리에 방치해 두면은 얼마 안 돼서 자동차가 폐차할 정도로 완전히 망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자동차 유리가 깨진 채 길거리에 방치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이 자동차에는 주인이 없고 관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동네 나쁜 사람들이, 길거리에 불량배들이 그 길거리에 방치되어 있는 그 자동차에서 부품을 빼가고 타이어를 빼가고 형편없이 자동차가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조그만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하지 않고 방치해두면은 점점 더 큰 문제로 악화되어 가서 결국에는 완전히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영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아 보이는 문제, 작은 문제, 이런 문제들을 방치해서 그대로 놔두면은 결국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이 본문 성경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자, 여기 작은 여우를 먼저 잡으라 그랬죠? 포도원에 작은 여우 한 마리가 들락날락 거리는 것을 허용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포도원 전체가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 마리 여우 새끼가 마음대로 휘젓고 다니는 것을 허용하면은 그 근처에 있는 온갖 짐승들이 포도원에 들락날락 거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 포도원은 완전히 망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포도원을 지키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영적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문제, 작은 죄를 쉽게 허용하고 방치하면 영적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중요한 문제에 올바르기를 요구하시는 반면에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것이 우리를 신뢰할 만한 더 높은 지위에 적합하게 해주리라고 말씀하신다. 많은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좋은 자질들이 감추어진 바 되므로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리는 대신에 내쫓기게 된다. 만일 이들이 예의 없는 태도와 불친절한 표현이 미치는 영향을 볼 수 있다면, 그리고 그러한 행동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불쾌한지를 알 수 있다면 그들은 습관을 고칠 것이다. 왜냐하면 예절의 부족은 죄인들에게 가장 큰 장애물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문제를 볼 수 있다면 우리는 많은 문제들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태어나길 불친절하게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성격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의 없이 사람들을 대합니다. 성도 여러분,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분 개인이 아무리 주님을 잘 믿는다고 할지라도 그런 사람이 진리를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을까요? 불친절하고 예의 없는 태도는 복음을 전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되고 결국엔 자기 자신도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이기적이고 불평하는 까다로운 그리스도인은 죄인들이 그리스도께 나가지 못하도록 길을 막는다. 우리가 사물의 이면을 볼 수 있다면 불행의 절반은 불쾌하고 불친절한 말에 의해 야기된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것들은 방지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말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불행의 길을 걸어갑니다. 자기 스스로 불평하고 까다롭게 삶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주께로 가는 길을 막고 자기 자신도 불행해지고 다른 사람들의 접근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새벽기도 하는데 이기적이고 불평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믿는 종교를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믿는 종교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실망하고 무관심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이기적이고 세속적이고 적은 일에 쉽게 불평하면은 나 하나의 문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자녀와 내 가족들에게 직접 영향을 주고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막게 되는 것입니다. 내 성격과 내 태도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대해서 돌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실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내가 주는 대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냐에 따라서 내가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내가 친절과 예의를 베풀고 내가 헌신과 희생을 베풀면 그것을 그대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친절과 예의가 돌아오게 되고, 내가 함부로 사람들을 대하고 무관심하게 취급하면은 그런 것들이 나에게 와서 내 가슴을 치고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황금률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자, 율법이요 선지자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성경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적하는 것. 이것이 주님의 뜻이고 성경 말씀입니다. 내가 대접받는 대로 남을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친절하게 대접받으면 남을 친절하게 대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친절하면 나도 그 사람에게 친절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내가 그것을 주라는 것입니다. 친절을 받고 싶으면 먼저 친절을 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행복의 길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위로하고 축복할 수도 있었던 많은 사람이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들 가운데 지옥을 만들고 있다. 이것들은 그리스도인의 이름에 합당치 않다. 어떤 사람들은 거칠고 예의 없는 태도로 말하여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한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이것은 내 방식이야. 나는 항상 내 생각대로 말해 라고 하면서 자신들을 정당화시킨다. 그리고 이처럼 악한 특성을 미덕으로 드높인다. 그들이 예의 없는 기질은 단호하게 견책받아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면서 아, 나는 솔직해, 나는 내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 라고 말하죠. 그것은 단호하게 견책받아야 합니다. 그것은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의 갖는 상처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 기질과 내 성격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을 받아야 하고 양심에 호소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교훈을 받고 양심의 음성을 듣는 성도들은 친절과 예절로 사람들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 방식, 내 스타일을 고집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내려놓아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와 같이 불친절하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하며 다른 사람들의 행복을 이기적으로 무시하는 일은 동정과 사려 깊음의 자리를 양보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입에서 나오는 불친절한 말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서 행복을 빼앗아 가게 됩니다.
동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감싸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늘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게으르면 내가 게으른 만큼 다른 사람들이 더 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불친절하면은 다른 사람이 그만큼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내 행동과 내 말과 내 결정은 나한테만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나는 다른 사람의 불행을 듣고 나는 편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내 성격, 내 기질대로 말이죠. 이런 사람이 복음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본문을 읽겠습니다. 진리와 공의가 혼합된 참된 예절은 삶을 유용하게 할 뿐 아니라 향기나게 할 것이다. 성실성과 공의와 그리스도인 친절은 한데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연합을 이룬다. 예절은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이다. 그것은 하늘의 속성이다. 천사들은 결코 벌컥 성을 내지 않으며 시기하거나 이기적이거나 질투하지 않는다. 그들의 입술은 어떤 가혹한 말이나 불친절한 말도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천사들의 동료가 친구가 되고자 한다면 우리도 예의 바르고 세련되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친절하고 겸손하고 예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우리가 같이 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세련되고 고상한 사람이 되길 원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왜 안 될까요? 내 마음이 말씀과 성령으로 지배되지 않으면 내가 친절과 겸손하게 되길 원해도 잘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그리스도인의 고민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우리는 육신을 갖고 태어납니다. 육신이란 타고난 본성, 부모로부터 받은 본성, 아담으로부터 받은 악한 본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타고난 기질과 성향 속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이 타고난 것에 의지해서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타고난 것, 이 육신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타고난 것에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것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을 원해도 선을 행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타고난 육신에 끌려다니는 사람의 고민입니다. 선을 행하고 싶은데, 친절과 예의를 베풀면서 살고 싶은데 자꾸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고 교만한 태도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문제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성령의 기름이 부족한 것입니다. 내 속에 성령의 은혜가 부족하면 내 본성과 내 기질이 자꾸 튀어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선을 행하고 싶은데 자꾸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성령의 기름이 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느끼십니까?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기름이 떨어져 갈 때 그 증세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불친절과 교만과 건방진 태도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기름이 떨어져 가면서 육신이 나타나고 올라오고 있는 증거입니다. 자, 그런 증거와 증세가 나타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주님께 달려가 말씀과 성령으로 내 마음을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친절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는 말과 표정과 행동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 상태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그 깨진 창문으로 온갖 더러운 것들이 들어오게 돼서 큰 죄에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고민과 단식을 이렇게 하게 되겠죠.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성도 여러분, 자동차 유리창이 깨어졌을 때 빨리 고치고 자동차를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깨진 창문으로 온갖 더러운 것들이 들어와서 자동차 전체를 망쳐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에서 적은 증세들이 나타날 때, 우리의 신앙에서 조그만 틈과 깨진 유리창이 생겼을 때 빨리 말씀과 성령으로 마음을 채워서 우리의 영적 환경을 완전히 바꿔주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대인들이 참 바쁘게 살아가죠? 그러나 시간을 내서 몸과 마음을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시간과 기회와 그 상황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큰 문제에 빠지지 않고 깊은 죄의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위로와 안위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영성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성도 여러분, 깨진 유리창을 빨리 가르셔야 됩니다. 깨끗하게 보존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적은 문제를 보여주실 때마다 하늘의 마음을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의 심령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적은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하나님께 나가 위로와 충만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끌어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 마리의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망칠 수 있습니다. 주여, 저희 영혼 속에 깨어진 창문이 있다면 빨리 새 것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의 게으름과 우유부단함과 적은 일을 함부로 대하는 태도들을 제거해 주시고 적은 일에 충성하면서 큰 일을 받는 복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로 인해서 저희 주변에 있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복음으로 가는 길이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통로가 돼서 주의 성령과 말씀이 전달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왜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 세상에 내보내주셨습니까? 저희가 한순간도 그것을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나 한 사람의 이기심과 게으름 때문에 주변의 동료들과 가족들과 친지들이 하나님께 가는 길이 막히지 않도록 늘 성령의 음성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넉넉하고 여유 있는 성령의 풍요로움 속에서 이 세상에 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